예, 남자 바이크입니다. 개구리 바이크인데요. 사이즈 정말 좋습니다. 예, 사이즈가 한 이십오 정도 나와요. 이십오 정도 나오고요. 예, 높이는요, 한 십팔. 예, 적지 않는 바이크고요. 요렇게 보시면은 개구리가 남자예요. 남성 바이크. 아, 멋지죠. 사이즈도 적지 않는 사이즈고요. 예, 뒷모습. 어, 멋진 옷을 입고 있습니다. 바이크 멋지게 타고 있죠. 예, 요 바이크는요, 남성 개구리 바이크 가격은요, 예, 오만 원에 나가고 있습니다. 예, 요렇게 바이크 구매하시는 분께 개구리 오 종, 개구리, 아, 정말 귀엽죠. 예, 개구리 오 종을 선물로 따라 보내드리겠습니다. 네, 바이크하고 개구리 선물 정말 잘 어울리죠. 예, 요렇게 해서, 예, 오 종을, 예, 상품으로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가격은 오만 원짜리였습니다.